안녕하십니까? 인베스트메트릭스입니다. 오늘은 OLED가 엘씨디를 대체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가지고 OLED 산업에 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디스플레이는 브라운관이라는 티비 화면이 오랫동안 역사를 이어오다가 이천 년대 초반 두께 십 센티미터의 엘씨디가 나오면서 두께 오십 센티미터의 브라운관을 빠르게 대체했습니다. 그 이후 OLED가 나오면서 현재는 엘씨디와 OLED가 공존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브라운관이 긴 역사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엘씨디가 씨알티를 급속히 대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화질이 좋다. 둘째, 두께가 얇고 가볍다. 그리고 셋째로 소비 전력이 낮다. 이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OLED는 엘씨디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까요? 엘씨디와 OLED의 가장 큰 차이는 엘씨디는 빛을 쏘아주는 별도의 광원이 있습니다. 이 광원을 백라이트 유닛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OLED는 백라이트 유닛이 없이 자체적으로 색과 빛을 내는 구조입니다. 백라이트 유닛이 있고 없고가 어떤 차이를 낼까요? 백라이트 유닛이 없으면 두께와 무게가 삼분의 일로 줄어들고 구부리거나 접는 등 어떤 형태건 자유롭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OLED의 특징 때문에 더욱 다양한 디바이스에 적용될 것으로 기대되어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불리고 있죠. 또 다른 장점들도 있는데요. 응답 속도가 엘씨디에 비해 빠르고 소비 전력도 낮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OLED가 엘씨디를 대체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십 년간 엘씨디와 OLED의 평판 디스플레이 시장의 움직임을 보기 위하여 먼저 엘씨디의 국가별 생산 능력 추이를 보면 한국은 이천십삼 년 이후로 엘씨디 생산 능력을 축소하고 있고 중국은 엘씨디의 지속적인 투자로 지금은 글로벌 생산 능력의 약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엘씨디 시장은 이제 중국이 완전히 주도권을 장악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OLED의 국가별 생산 능력 추이를 보면 한국은 이천십 년부터 OLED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중국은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엘씨디와 OLED의 글로벌 생산 능력 추이를 비교해보면 엘씨디와 OLED를 합친 전체 평판 디스플레이 생산 능력은 약 삼억 오천만 제곱미터인데 그중 엘씨디가 약 삼억 이천만 제곱미터로 전체 평판 디스플레이의 구십이 퍼센트이고 OLED는 약 이천육백만 제곱미터로 전체 평판 디스플레이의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한국과 중국의 OLED에 대한 활발한 투자에도 불구하고 아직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생산 능력 기준으로 볼 때 전체적으로는 OLED의 침투율이 낮습니다. 그러나 시장을 구분해보면 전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휴대용 아이티 기기에 적용되는 중소형 OLED 패널은 엘씨디를 대체하는 대세로 자리 잡았지만 티비에 적용되는 대형 OLED 패널은 아직 불확실성이 많은 상황입니다. 먼저 중소형 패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소형 패널이 적용되는 대표 아이티 기기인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아이폰 십이 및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서 OLED 패널을 채택하는 등 아이티 기기 중에서는 OLED 침투율이 가장 높으며 이천십구 년 처음으로 침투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OLED의 스마트폰으로의 성공적인 침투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스마트폰이 휴대용 아이티 기기이기 때문이라고 시장에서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휴대용 기기이기 때문에 OLED의 특성 중 얇고 가볍고 배터리를 오래 쓸 수 있는 특성, 이 세 가지 특성이 소비자에게 어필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중국 핸셋 메이커들의 OLED 패널 채택 증가로 OLED 침투율은 더 높아질 것이라고 시장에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패널당 면적도 지속적으로 늘어나 이천십이 년 이후 이천이십 년까지 약 오십 퍼센트가 커졌습니다. 폴더블 폰의 보급 확대로 면적은 지속적으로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소형 OLED 패널의 경우 스마트폰 이외의 다른 휴대용 아이티 기기에도 일, 이 년 내에 채택될 것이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일 년에 OLED 노트북, 이천이십이 년에 OLED 태블릿 피씨를, 애플은 이천이십이 년에 OLED 아이패드와 OLED 맥북을 출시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소형 OLED 시장의 경쟁 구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소형 OLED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압도적 일 위이며 중국 패널 업체들은 추격자의 위치입니다. 엘시디 시장의 현 상황과는 달리 중소형 OLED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중국 업체들과는 기술적 격차가 큰 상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소형 OLED 패널에 대한 수요 호조로 중국 패널 업체들이 삼성 디스플레이를 표준으로 삼아서 맹추격하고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소형 OLED 시장의 수급을 보면 이천십육 년 이후 한국과 중국 양국의 활발한 OLED 투자로 공급 초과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중국 업체들도 시설 확장보다는 수율 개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티비에 적용되는 대형 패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계 OLED 티비 판매 대수는 이천십구 년에 삼백만 대, 이천이십 년에 삼백육십오만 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오백팔십만 대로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러나 글로벌 티비 연간 판매 대수가 약 이억 이천만 대인 걸 감안하면 티비 시장에서 OLED의 침투율은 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천 년대 중반 엘시디가 오 년 만에 씨알티로부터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를 뺏어온 걸 생각해보면 OLED는 엘시디로부터 십 년이 지나도록 판매 대수 기준으로는 겨우 이 퍼센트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뺏어온 셈입니다. OLED의 엘시디 대체 속도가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느린 거죠.
대형 패널 시장에서 OLED가 엘씨디를 빠르게 대체하지 못했던 첫 번째 이유는 가격 경쟁력입니다. 사실 OLED 시장 확대는 십 년 전부터 나온 얘기입니다. 기술 혁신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엘씨디는 수율도 올라가고 가격도 떨어져서 계속 시장의 메인스트림으로 남게 된 반면 OLED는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수명이 상대적으로 짧고 수율도 올라가지 못해서 가격이 못 내려오니 엘씨디를 대체할 수가 없게 되었죠. 그러나 최근 들어 OLED 대형 패널의 가격 경쟁력이 많이 회복되긴 하였습니다. 한국 업체들의 엘씨디 생산 능력의 의도적인 축소 및 노트북 등 아이티기기 수요 호조로 엘씨디 가격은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게다가 OLED 가격은 떨어지고 있어서 OLED의 상대적인 가격 경쟁력은 개선되긴 했으나 여전히 격차가 존재합니다. 대형 패널 시장에서 OLED가 엘씨디를 빠르게 대체하지 못했던 두 번째 이유는 스마트폰과 티비 소비자의 OLED에 대한 다른 반응입니다. OLED와 엘씨디의 차이는 첫째 두께, 둘째 전력 소모량, 셋째 접거나 구부릴 수 있는 소재의 특성, 넷째 화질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이미 엘씨디가 일정 수준 이상의 화질을 보장하는 상태에서도 스마트폰 소비자는 위 세 가지 특성, 두께, 전력 소모량 및 소재 특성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한 반면에 티비 소비자는 이 세 가지 특성에 대하여 당초 예상보다는 둔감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대형 패널 시장에서 OLED가 엘씨디를 급속히 대체하기는 힘들 전망입니다. 게다가 엘씨디 측에서 미니 LED 등 가성비 좋은 기존 엘씨디의 업그레이드 버전도 나올 예정이어서 대형 OLED 전망이 밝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고 정리된 내용으로부터 투자 아이디어를 끄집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면 첫째, 중소형 OLED는 수요 전망이 밝아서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둘째, 중소형 OLED 시장에서 중국 업체들은 삼성 디스플레이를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셋째, 그러나 중소형 OLED 시장도 수급 측면에서는 초과 공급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형 OLED 시장은 여전히 앞날이 불확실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결론에서 얻을 수 있는 투자 아이디어는 한국과 중국 중소형 패널 업체에 동시에 소재를 공급하는 기업을 긍정적으로 봐야 한다는 것이죠. 중소형 OLED 패널의 수요 증가세가 예상되고 한국과 중국 업체 모두 이 시장에 매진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세 번째 결론에서 얻을 수 있는 투자 아이디어는 중소형 OLED 시장이라도 장비업체나 패널 메이커는 당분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소형 OLED에 대한 수요 증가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현재 생산 능력이 과잉 상태라 당분간 시설 투자도 급하지 않으며 경쟁도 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결론에서 얻을 수 있는 투자 아이디어는 대형 OLED 관련주는 패널이건 소재건 장비건 당분간 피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시장의 미래가 현재로서는 불투명하기 때문이죠. 중소형 OLED 소재 기업 중 한 기업에 관해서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기업명은 덕산네오룩스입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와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